안녕하세요, 글루미캣입니다. 포근한 느낌이 드는 레드 브라운 메이크업이에요. 여름 때부터 계속 쓰던 그런 카메라 설정으로 맞춰놓고 쓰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때는 좀 더 시원한 느낌으로 촬영을 했었거든요, 애초에. 그거를 아직 어, 예쁜 걸 못 찾아가지고 좀 더 따뜻한 느낌으로 바꿨어야 되는데 그거를 아직 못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색감이 여기서 지금 화면보다 조금 더 따뜻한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새로운, 제가 이때까지 영상에서 쓰지 않았던 제품들도 많이 썼으니까 새로운 제품 궁금하시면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밑에 눌러주시고 시작할까요? 메이크업을 시작해봅시다. 일단 어, 메이크업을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바를 거기 때문에 T존 부위는 제가 지복합이라서 일단 프라이머를 발라가지고 조금 유분감을 잡아줄 거예요. 에프엠에서 나온 스타터 포어 프라이머예요. 얘는 미백 주름 기능성, 어, 개선 기능성 제품이에요. 프라이머 바르실 때는 좀 동글려 가듯이 음, 동글동글 내 모공을 채워준다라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너무 두껍지 않게 얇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두껍게 바르면 화장이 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딱 T존만 발라줄게요. 제품 되게 잘 쓰고 있어요. Re:nK에서 나온 에센스 파운데이션인데 어, 제가 갖고 있는 애 중에 그래도 어느 정도 커버력이 있으면서 촉촉한 아이예요. 얘는 막 되게 화사한 애는 아닌데 적당한 음, 베이지색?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이용해서 얇게 한번 깔아주고 그 다음에 스펀지로 할 거예요. 스펀지 제품으로 다시 한번 얇게 깔아줍니다. 굳이 이걸 두 단계로 나눠서 하는 이유는 애가 어 그냥 한 겹 깔았을 때보다 얇게 레이어링해서 깔았을 때가 피부 표현이 더 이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전에 브러쉬로 깔아주면은 스펀지로 전부 다 한 것보다 좀 더 촉촉함이 오래가요. 속당김이 오는 그 시간이 좀 더 delay가 되기 때문에 일부러 좀 번거롭긴 하지만 두 단계로 나눠서 깔아줬어요. 컨실러. 이것도 에프엠뷰티, 아, 에프엠에서 나온 건데 어, 프로 리터치 코렉터, 이건 내추럴 베이지 컬러예요. 그러니까 이십삼 호? 제가 원래 브랜드를 하나를 써보면은 한꺼번에 다 써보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오늘 에프엠이라는 브랜드가 좀 많이 나올 거예요. 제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그때 유난히 많이 쓰는 브랜드들이 있어요.
지금 트러블이 이게 턱 쪽에 난 게 진짜 안 났네요. 그 여자분들은 아시죠? 매직 기간에 이렇게 트러블이 저는 좀 잘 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걸 없어지려면은 스트레스를 안 받고 좀 푹 쉬어주고 그러면서 컨디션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다. 학기 중이다. 하하. 컬러를 붉은 계열을 써줄 거기 때문에 눈썹도 붉은 아이로 해줄게요. 아, 이거 이거 <laughs> 이름 에프엠 이디, 이디비엘 더블 웨어 아이브로우 다크 코코 컬러인데 이게 일 호래요. 제일 어두운 거. 뒤에 보면 아이브로우 마스카라가 있거든요. 이거 가지고 마스카라까지. 좀 더 어두운 컬러의 타투 브로우를 눈꼬리 쪽에, 눈꼬리래, 눈썹 꼬리 쪽에 음, 살짝 넣어줘서 약간 컬러를 맞춰줄게요. 뷰러는 시세이도 거 써줄게요. 되게 바짝 집어줄 거예요, 그냥. 이 정도? 모노아이즈 트러플 컬러. 아, 나 방금 이거 찍었어. Oh my god. 손에도 많이 찍혔다. 얘를 넓게 그냥 깔아줄게요. 오늘은 립 쪽에서 포인트를 줄 거라 눈은 간단하게 음영만 언더까지. 얘가 조금 더 초코에 가까운 그런 색이거든요. 음. 에프엠 크리에이티브 킷 섀도우 십 번 로즈 브라운 컬러. 얘를 한 번 더 이제 음영감을 주는 거예요. 얘 가지고. 이거는 러프하게 발라주셔도 돼요. 왜냐면 오늘의 포인트는 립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 위에다가 아까 트러플 컬러 있죠? 이거를 다시 한번 얹어가지고 부드럽게 풀어줄 거예요. 홀리카홀리카 원더 드로잉 twenty-four hour 오토라이너 브라운 컬러 해가지고 앞쪽에 두껍게 그려주시고 쭉 이어서 여기 이렇게 쭉 당겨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눈꼬리를 위로 끌어올리듯이 그려줄게요.
그리고 손을 떼면은 이쪽에 살짝 밑트임 넣어주고 마스카라 해주고 끝낼 거예요, 오늘은. 마스카라는 에뛰드하우스에서 나온 래쉬펌 칼픽스 마스카라 롱래쉬 버전 써줄게요. 언더에도 필수로 해주시는 거. 언더에 마스카라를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진짜 눈 크기가 엄청 달라 보여요. 그래서 언더 마스카라를 할 속눈썹이 있다! 조금이라도 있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해주세요. 멀어질 시간이에요. 그리고 오늘 립이 포인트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립부터 발라줄 거예요. 에프엠에서 나온 어, 이거는 벨벳 플루이드 틴트 디바인 레드. 좀 오렌지 레드인데 토마토 레드? 그런 거예요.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던 게 불이 나와요. <laughs> 그래서 어두운 데서 바르기 되게 좋아요, 이게. 얘를 일단 거의 풀로 매트한 애인데 지속력이 좋거든요, 얘가. 그리고 쓰리씨에서 나온 어, 벨벳 립 틴트 다, 다포딜? 응, 다포딜 컬러예요. 얘를 입 안쪽에 발라줄게요. 이거 친구가 생일 때 사준 건데 컬러가 넘나 이쁨. 이제 다시 한번 하이라이터 겸 이제 얼굴 정리를 좀 해줄 거예요. 바닐라코에서 나온 씨씨크림인데 어, 바닐라코 잇 레디언트 씨씨크림 에스피에프 삼십이네요, 이건. 음, 이 제품을 하이라이터 부위에다가 써줄 거예요. 아까 썼던 스펀지 깨끗한 면 가지고 이렇게 찍어놓고 까지. 저 굳이 하이라이터를 따로 안 쓰고 씨씨크림으로 하는 이유가 얘가 자연스럽게 톤업 되기도 하고 그리고 촉촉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좀 더 지금의 날씨에 잘 어울리는 아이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또 일을 하면은 한참 밖에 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속력이 좋고 어, 유분 밸런스를 잘 맞춰줄 수 있는 아이를 쓰는 편이에요, 요즘. 요거는 라비오뜨에서 나온 어, 와인 립스틱, 어, 와인 립 틴트 때루아 누드 컬러거든요.
이런 굉장히 누디한 웜 톤의 컬러예요. 근데 저는 어, 여름 쿨 톤이라 가지고 이거를 그대로 바르면은 얼굴이 차분해 보이긴 하는데 완전 제 색깔이라는 그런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핑크 한 방울 섞습니다. <laughs> 생떼 로즈 컬러를 얘는 이런 식으로 핑크 컬러예요. 얘네 두 개를 섞어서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좀 더 어, 아까 terroir 누드 컬러가 좀 더 많게 해가지고 얼굴 바깥쪽에다 찍어놓고 쉐딩을 할게요. 아리따움 매직 컨투어링 파우더 딥 브라운 컬러예요. 얘는 좀 더 어, 노란기가 도는 그런 브라운 컬러인데 지금 전반적으로 붉은기를 많이 썼기 때문에 쉐딩에서는 그거를 중화시키기 위해서 약간 더 노란기가 도는 아이를 써줄게요. 일단 콧대는 기본적으로 만들어줄게요. 진한 컬러 써가지고 살짝씩. 그리고 바깥쪽, 외곽 쪽에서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전체적으로 아까 발라놓은 블러셔랑 이어지게 발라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여기까지. <laughs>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오늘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레드 브라운 메이크업이었어요. 이렇게. 머리가 다 안 말랐네? 나 출근해야 되는데? <laughs> 짠. 더 말리고 싶은데 늦은 관계로 <laughs> 여기까지만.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쉽게 하실만 하죠. 이렇게 눈도 간단하게 했고요. 오늘은 간단한 눈에 이렇게 레드 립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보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